다 죽었다. 이제 활 있죠. 이제 나 이제 활 있는 남자야. 수렵생활하는 남자야. 이제 건들면은 나 매우 거칠어 지금. 일단 나무도 아까우니까 빼고요. 날도 밝았으니까. 아, 아까 그 중국인 덕분에 진짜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 진짜 뭐 구세주 같은 그런 등장 타이밍이었죠. 등장도 화려했고 까꿍 하고 나와서는 이제 초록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옷을 까만색으로 갈아입었어. 아, 진짜 나 그때 심장이 진짜, 아, 심장이라기보다는 진짜 십이지장까지 오그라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우, 레알 공포. 섬뜩했습니다 진짜. 나도 이렇게 죽는구나 싶었는데 또 저희 유창한 그 니하오 덕분에 중국인을 속여 넘기는데 성공을 했고요. 아니면 그냥 친절한 중국인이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 서버에서 그런 친절은 왠지 너무 낯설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지금 해가 뜨는 방향이죠, 저쪽이. 음, 이제 해안가에 있었기 때문에 해가 뜨는 동쪽으로 가면은 기다리던 저희 누구 뛰어가죠? 캐니언님 아닌 것 같아요. 캐니언님이셨으면 저한테 아마 언지를 주셨을 겁니다. 자, 계속 방사능 먹고 있기도 뭐하니까 자리를 옮깁시다. 진짜 이 서버에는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아까 그 선행조차 좀 왠지 좀 너무 찝찝해요. 그 따뜻한 그 그래놀라바와 초콜릿, 끼미 초콜릿, 그리고 오야. 일단은 대로변에 있으면은 언제 또 습격을 당할지 모르니까 숲으로 가서 자급자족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이제 자원은 제법 많이 모였기 때문에 이제 제일 필요한 건 고기예요. 먹고 살아야죠. 그리고 또 캠프파이어를 피울 만한 안전한 장소도 필요하고요. 뭐 낮에는 그렇게 상관없는데 또 밤에 되면 또 불빛이 보이니까 사슴 있어요. 사슴 잡아야지. 오케이. 자, 에임이 없어도 어느 정도, 아, 달리니까 못 잡네. 어느 정도 이제 게임을 해온 감이 있기 때문에 화면 중앙이 어디쯤인지는 대충 알고 있죠. 이런 높낮이 계산을 못했어요. 좀 가까이 가서 오케이. 두 방에 가네요. 아, 진짜 베어 형이 좀 존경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게임을 하면서. 생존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새삼 느끼게 되네요. 참, 내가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되면 내가 과연 코끼리 똥을 짜먹고 뭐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벌레는 전 진짜 죽어도 못 먹을 것 같아요. 죽으면 죽었지.
자, 아이, 왜 이렇게 빠르니 얘네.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미를 한번 제가 먹은 적이 있기 때문에 자는 동안 입에 들어왔더라고. 걔가 거미줄 치려고. 뭐 산입에 거미줄 칠까라는 옛 속담이 있긴 한데 그거 다 개뻥이에요. 거미줄 칩니다. 오, 곰, 곰이야, 곰이야. 사슴인 줄 알았어. 괜찮습니다. 저는 화살이 있으니까요. 화살 몇 발 남았지? 일단 잡고요. 곰은 매우 귀중한 단백질 보충원이죠. 이 정도만 해도 고기는 참 뭐랄까 필요한 만큼 얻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업데이트가 필요한 게 곰을 잡든 사슴을 잡든 나오는 고기는 닭가슴살. 여기 있다. 자, 일단은 캐니언님과는 뭐 언젠가 만나기로 하고. 아, 저 강아지 저거. 오, 두 마리, 두 마리예요. 어, 화살 없어, 화살 없어. 화살 없어. 나 어떡해. 저 맨손으로 못 잡아. 잠깐만요. 어, 어떡하지? 안 쫓아올 때까지 도망가야겠다. 아, 잠깐만, 저기. 아, 아닌가? 오른쪽에 돌이 있는데 저거를 빠르게 캐서 어떻게든 화살만. 아, 잠깐만. 올라가 보자. 이게 리스폰되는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역시. 어, 야, 곰도 왔어. 야, 곰이랑 늑돌이랑 지금 바톤 터치했어요. 자, 이거를 돌, 돌 나와라, 돌, 돌, 돌. 그렇지, 돌. 돌 나왔어. 화살 만들고요. 예상이 적중했네요, 이게. 생성되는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얘네가 점프 모션이 없으니까 동물들은 기어 올라오지 못하네요. 오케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야. 아무튼 돌. 돌 또 나와야 돼. 화살이 만들어졌죠. 죽었다, 이제 너는. 음식기. 찰지구나. 잡았고요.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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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야, <laughs> 잠깐만, 이러지 마. 곰이 지금 물체를 투과하는 능력을 얻었죠. 자, 이제 화살이 몇 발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발 정도 남았을 거예요, 분명히. 한 발 쏘고 거리 벌리고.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마지막이에요. 오케이, 아, 다행이다. 이번에 못 잡았으면 저 진짜 죽었을 텐데 다행이네요. 어우, 곰이 몇 발 맞아 죽는지를 몰라가지고.
아, 뭔가 한시름 덜어서 그 안도의 한숨. 저는 몰랐는데 제가 굉장히 한숨을 많이 쉬는 편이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근데 좀 뭐랄까 좀 부정적인 의미의 한숨이 아니라, 여기도 고기 있죠? 찰지구나. 오케이. 고기 꽤 많이 주네요, 얘도. 고기보다 천을 많이 줘서 다행이네. 아, 야, 세 번만 더 깼으면 이게 없어졌어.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여기 올라간 게. 오케이. 오, 저 뭐, 뭐 지나갔죠? 사람이다, 사람, 사람, 사람. 까매요. 떼강도 같아. 얘네가 이렇게 흩어졌다가 모이나봐. 통신받고. 조심해야 돼요. 진짜 이번에 이르면은 큰일 납니다. 뭐 별거 없긴 하지만 제 멘탈이 큰일 날 것 같아요. 갔나? 간 것 같아. 없어졌죠? 이 근처에서 이제 사냥감을 뭐 찾고 있었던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이제 이 근처에서 딱 자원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하니까 쉘터를 하나 짓고 숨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벽 뒤보다는 풀숲에 이런 데다가 쉘터를 여기다 짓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런 데다가. 여기가 베스트라고는 할 수 없고요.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잎이 늘어져가지고 땅에 닿은 데 있잖아요. 이렇게 저런 데서 숨기면은 자연스럽게 녹아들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촘촘한 그런 데를 찾도록 할게요. 여긴 좀 비칠 것 같아. 여기 괜찮나 여기? 여기 괜찮죠? 오밀조밀하고 딱 좋아. 오케이, 나무 옆에 짓고요. 아, 드디어 드디어 보금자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 왜 문, 문이, 야야야, 잠깐만. 오케이. 제가 지금 쇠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침낭부터 만들고요. 침낭이 좋은 게 만들어 놓으면 일단 리스폰을 저 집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딱 먹고 살 정도는 모인 것 같죠? 자원이나 이런 게. 자, 침낭 어디 갔어? 침낭 어디 갔어? 어라. 아, 여기 있구나. 자, 이거를 깔고요. 일단 이것만 있어도 안심이지. 그리고 화로랑 그런 걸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워크벤치 이런 거. 자, 제가 말하는 거랑은 다르게 채팅에서는 이모티콘을 꽤 사용하는 편이에요. 많은 분들이 당황하시더라고. 근데 또 이모티콘 쓰던 사람이 이모티콘을 안 쓰면은 좀 빡쳐 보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갑자기 이모티콘 안 쓰면 정색하는 것 같잖아. 그래서 또 함부로 안 쓰기도 좀 많이 신경이 쓰이고 그래요. 아무튼 필요한 거는 이제 다 만들고 있고, 돌이 부족하네요. 돌. 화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돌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보이는 돌은 다 캐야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돌이 상당히 안 나와요. 철보다 돌이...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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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또 보석 왜 이렇게 진해? 잠깐만요. 화살 없어, 화살 없어. 잠깐만, 아, 화살 안 만들었어. 아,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화살 안 만들었어요. 미치겠네, 진짜. 그러니까 지금은 얘를 잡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배고픔 수치도 상당히 낮고요. 일단 집에 들어가서 모든 걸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쟤네 때문에 집 위치가 들킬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집 어디지? 잠깐, 너무 위장을 잘 해놔가지고 내가, 나도 어딘지 모르겠어. 요, 여기 어딘가? 나무 밑이었죠? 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이 돌, 돌무더기를 지나가지고. 그래, 여기. 에, 잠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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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다 돼, 얼른 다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세이프. 이놈 밖에서 지져봐라. 고기 다 됐죠? 다행이다. 나이스 타이밍. 밖에서 헥헥거려. 아, 예. 아, 쟤 때문에 사람이 알고 올 것 같아요. 아, 어떡하지? 일단 화살부터 만들고. 화살을, 화살을. 아, 내가 화살을 왜 여기서 찾니? 지금 정신이 없어요. 자, 화살 한 이 정도 만들고요. 아, 지금 밖에서 컹컹거려가지고 들킬 것 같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두 마리인가? 두 마리 있는 것 같아요. 두 마리인 것 같아. 발소리도 늘었죠. 아, 난리 났네. 자, 일단은 고기를 더 굽고요.
어떡하지? 자, 화살만 다 되면 너희 이제 죽었다 이제. 아, 근데 지금 제일 걱정은 이제 저 소리를 듣고 아까 그 까만 애 지나갔었잖아요. 걔가 혹시 또 올까봐. 화살 다 됐죠? 자, 재빠르게 튀어나가서 이제 제가 보는 방향으로 얘네가 몰리는 것 같으니까 나가고 문 닫고 꼬꼬꼬. 오케이, 완벽해. 자연스러웠어. 자, 일단 거리를 좀 벌리고요. 한 마리밖에 없는데? 네가 코러스 넣은 거야? 오케이, 두 방에 갔죠. 자, 고기를 얻어야죠 이제. 아, 야, 야, 잠깐만. 아, 늑대가 이게 아, 타점이 애매해. 엉덩이를 때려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늑대가 좀 실한 것 같아. 애가 은근히 많이 줘요. 아, 저기 곰 있고. 저 곰이 언젠가 저를 지켜줄 겁니다. 제가 자극만 안 하면. 자, 일단은 캐니언님께는 몇 시까지 하실 거냐고 여쭤봤고요. 저 때문에 너무 늦게까지 붙잡고 계신 것도 실례니까. 아, 저기 늑대 있죠? 이놈 새끼 이거. 아, 저 삑사리. 이놈 새끼. 오케이. 엉덩이, 엉덩이 때려야 돼요. 찰지구나. 두 시 정도까지 하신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돌도 캐고. 마냥 집에만 있을 순 없으니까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까지는 일단 주변에서 필요한 자원을 얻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돌 캤고 먹을 게 필요한데 저쪽이 저희 집이죠? 그러니까 멀어지지 않게 주변을 돌면서 필요한 것만 얻고 다시 집에 가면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어? 뭔 소리야? 어, 저기 우리 집인데? 잠깐만, 털린 것 같아. 제가 아직 씨포를 직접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여기 폭발물이 씨포랑 수류탄밖에 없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하얀색 폭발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씨포일 것 같고 집은 털렸다고 봐야겠죠? 그래도 털고 나오는 애를 이제 잡기만 하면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저기죠. 털고 나오는 애를 잡으면 오케이입니다. 아, 불을 켜놓고 나온 게 화근이었어. 고기랑 지금 뭐냐 그 철 조각 엄청 작업해놨는데 좀 제가 그나마 제가 좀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가지고 있던 걸 전부 넣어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털리면 손해가 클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어디야? 똑바로 왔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여기 어디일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깜깜해서 안 보여. 뭐야 이건? 뭐지? 아, 나무, 나무예요. 지금 소리로 들켰을 거야. 일단 자리 좀 옮기고요. 여기서 횃불을 켜버리면 제 위치가 걸리기 때문에 섣불리 킬 수 없습니다. 씨포를 가지고 있을 정도면 일단 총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되고. 아니야, 되려 소리를 내는 게 좀 위협으로 먹힐지도 몰라요. 일단 제 무장을 모르고 있으니까. 오케이. 일단 한번 위치를 보여줬죠. 섣불리 공격하진 않을 겁니다, 분명히. 근데 집이 어딘지 모르겠어. 우리 집 어디야? 다 왔는데? 여기 어딘데? 어디지? 근처죠? 어, 이렇게 멀진 않았는데. 아, 이제 또 슬슬 날이 밝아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집을 못 찾았어. 어우, 뭐야, 뭐야. 아, 쟤 때문에 지금 위치 들키겠다. 어떻게, 떨굴 수도 없고. 떨궜나? 안 오는 것 같죠? 다행이다. 아, 집 위치를, 어디야 집이, 우리 집이? 이렇게까지 멀지 않았는데? 도로 옆이 아니거든요? 저 돌 어디 근처인데? 자, 저 바위 기억나요? 저 사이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있을 것 같아. 이제 슬슬 어둠에서 눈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미 들고 튀네 잡는 거는 늦었고, 그나마 쓰레기라고 취급을 하고 놓고 갔으면 좋겠는데 아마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철이랑 황이거든요. 제가 놓고, 아, 여기 있다, 우리 집. 침낭까지 가져갔어요, 이 나쁜 놈들. 중국이 나쁜 놈들. 나쁜 놈들.